네. 안전 용산소방서장 네. 최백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안전 여성이
여성
이렇게 위원합니다.
국정이 바쁘신데 저희 그 용산소방서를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용산소방서 관련 그 지금 현재 상황은 추석절 연휴 비상경계 근무 진행되고 있습니다.
추석절 특별 경계 근무에 따른 주요 업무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인원은 소방직 이백사십칠 명, 일반직 한 명 등 총 이백사십팔 명이 근무하고 있으며 별도로 의용소방대원은 백육십이 명이 조직되어 있습니다. 각종 재난사고를 예방하고 신속한 현장 대응과 초동대처로 시민 생명과 재산 보호에 만전을 기하고자 특별 경계근무를 오늘부터 실시할 예정입니다.
서울소방재난본부의 권성경 본부장님, 또, 또 최재천 용산 소방서장님 비롯해서 용산서 간부님들 어, 이렇게 따뜻하게 어, 맞아주셔서 아주 감사드립니다. 어, 정말 우리 소방관 여러분들 노고가 많으십니다. 어, 지금 이제 추석인데 아마 이번 추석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오히려 지금 특별 어, 경계 근무를 한다는 그런 보고를 들었습니다. 어, 덕분에 국민들은 그 명절을 안심하고 이렇게 보낼 수 있습니다만, 어, 그럴 수 있게끔 늘 헌신해 주시는 우리 그 소방공무원들께 어, 늘 그 고맙고 또 한편으로 미안한 마음입니다. 근데 우리 사회가 아직도 어, 우리 그 소방공무원들의 그런 헌신, 희생, 노고에 대해서 좀 제대로 어, 이 보답하지 못하고 뒷받침도 어, 아직 제대로 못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국민안전처 중앙소방본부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보니까 어, 지난 오 년 동안, 그러니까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우리 소방공무원들 순직자 수가 무려 서른세 분이나 됩니다. 이 소방공무원들은 출동할 때마다 아, 이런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어, 오늘 현장에서 두 사람을 꼭 좀 살리게 해 주십시오. 예, 한 사람은 자기가 등에 업은 사람이고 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어, 늘 그 정말 절박한 기도 속에서 근무해야 하는 것이 소방관들입니다. 아, 그런데 또 놀랍게도 같은 기간 동안 순직자 수는 아까 서른세 분이었는데 소방공무원들 자살자 수가 서른다섯 분, 오히려, 어, 순직자 수보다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소방공무원들은 늘 아주 위험한 업무 환경 속에서 근무하고 또 참혹한 현장을 이렇게 자주 접하니까 이른바 외상후 스트레스가 극심한데 이런 우리 소방공무원들의 정신건강, 건강에 대한 관리나 치료 시스템은 전혀, 어, 지금 돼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법안을 그 제출해서 이 소방공무원들을 위한 전문병원을 설립하려고 추진하고 있는데, 어, 이번 정기국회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 여러 가지 안전장비 지급이 부족해서 안전장비를 자기 사비로, 어, 구입해야 하고 또 작업 중에 부상당한 경우에 치료비도 자비로 부담하는 그런 사례가 허다하다고 들었습니다. 아주 노후되고 불량한 장비를 지급받는 일이 뭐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요. 심지어는 초과 근무수당도 제대로, 어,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 소방공무원들 처우 개선을 위해서 오래전부터 소방공무원을 국가직 공무원으로 해달라 그런 요청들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우리 사회가 그 요청 하나, 아, 제대로 이렇게 수용해서 해결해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당이 방금 말씀드린 문제들을 다, 아, 당론으로 결정해서 이번 정기국회에서 우선적으로, 어, 해결해 나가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우리 소방공무원들 노고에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안전한 대한민국 만드는 일에 우리 소방공무원들과 함께 우리 새정치민주연합도 함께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실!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소방장 이상무 저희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소방장 김병 소방장 김병일.
저쪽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새정치민주연합 당대표 문재인입니다. 예, 수고 많으십니다. 예, 어디서 근무하세요? 예, 무슨 일 하십니까? 아, 이번 추석에도 또 우리 특별 경계 근무 하셔야 되죠? 아이고, 추석은 뭐 못 쉬시겠습니다. 고향에도 못 가시고. 아유, 덕분에 우리 국민들은 안심하고 추석 명절 잘 셀 수 있습니다만 정말 그 노고에 늘 감사드립니다. 지금 그 상황이 어떻습니까?
어, 그 이게 보통 이제 추석 명절 기간쯤 되면 평소보다 좀 다른 점들이 있습니까? 우리 그 소방공무원들께서 이 특별 근무 해주시니까 오히려 평소보다 더 이렇게 사고가 줄어드는 것 같은데, 그렇죠? 하하, 예, 예, 예. 이번 추석에도 어, 우리 국민들 안심하고 좀 잘 지낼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수고해 주십시오. 예, 저희도 우리 소방공무원님들 처우 개선을 위해서 그리고 또 더 안전하게, 예, 작업할 수 있도록, 어, 저희가 또 각별히 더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시집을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생각이 보통 야간에 건축물 내부에 들어가면 도로가 안 보여요.
아,
그래서
구조 현장에서 사용하는 장비로
도로 도로 공사되는 통신한테도 또 소동
요거 구조대원들은 아, 이게 화학고.
예,
그럼 요, 요, 요 줄은 이제 다 속에 발광이 됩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쪽 카트선 그 자체가 또 이제 강화도 되어 있는
그건 예, 예.
여기 이제 영상 화면으로 이제 앞에 카메라가 있어요.
음, 아, 요걸 이제 밑으로 내려보내가지고, 어, 소리 듣고,
영상으로 보고, 예, 음향으로 이제 이 소리를
한번 써보세요.
예.
들으실 때는 그대로 들으시고 말씀하실 때는 요 버튼, 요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기에서 소리가 나옵니다.
음, 음, 음.
소리 나오면 말씀, 예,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아, 여기서
직접.
대표님 잘 들리십니까?
예, 조금만 참고 견디세요. 곧 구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죠?
네, 네, 네.
예.
이게 좀 상업적이다 보니까 이제 사람 현장에 들어가서 이제 찍을 게 좀 달라요.
예, 예, 안녕하세요. 그래, 고맙다. 아유, 막. 고맙다. 예.
추석 명절 잘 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디 지금 고향 가시는 길이세요? 어디? 여수. 출제본님 여수. 죄송합니다.
문재인 씨가 나오시네.
예, 잘 다녀오시죠. 예.
명절 잘 되세요.
저도 이따 내려갈 겁니다. 예.
전주, 전주가 고향이에요? 어, 잘 다녀오세요. 딱 추, 추석에 맞춰서 줄 알았네? 아, 정말 좋네.
똑같이 하시네. 안녕하세요. 예, 문재인 대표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재인 대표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날 때 한 보세요. 야, 예쁘다. 안녕? 그래. 아, 고맙다. 안녕? 그래. 어, 고마워.
이렇게 저희랑 같이 있으니까 이렇게.
아유, 어디가? 광주에? 어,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러 가? 좋겠네. 아, 고맙다. 그래요. 아유, 고맙습니다.
이게 복합이어서 불 거예요, 이게.
국민 여러분, 요즘 여러모로 어렵습니다. 특히 경제가 아주 나빠서 우리 서민들의 인생이 정말 힘듭니다. 우리 청년들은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서 절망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또 작년에 세월호, 또 금년의 메르스 사태에서 보듯이 아직도 안전한 대한민국은 남았습니다. 하지만 한가위 추석 명절입니다. 모처럼 넉넉한 마음으로 고향도 찾으시고 또 친지들 만나서 모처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새정치민주연합도 국민들과 함께 새롭게 희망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추석 명절 잘 지내십시오. 감사합니다.